따라잡았다!
어, 누구야?
아,
진짜?
어렸을 때부터 스포츠를 했었고 해가지고 제가 또 승부욕이 있는 사람이거든요.
와, 와, 진짜 잘 뛴다.
아,
신나게 달려가는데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.
아,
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
야.
아, 쉬지 않고 뛰었구만.
엘라야, 저 다리 건너면 여의도야.
아, 벌써 또 여의도야.
와. 여기 건너면 이제 꼬린 지점이잖아요.
어, 쫙 이제 왔구나.
네.
서울에 좋은 곳이 많지.
아, 케이비에스.
어, 나오네, 우리.
어.
여기서부터 이제 속도를 내갖고 이제 어, 나오는 거야.
그렇지.
어, 그렇지.
꼬린 지점이 그럼 여의도인 거잖아요, 그죠?
장관이다. 아, 다 뛰는 거 맞죠?
아, 와. 진짜 장관이다.
와, 어.
막판 스퍼트 가볼까?
아, 잘 뛴다.
아, 엘라 엄마 잘 뛰시네. 아유, 엘라 편하네. 어. 좋아, 시원해.
슈퍼맨 죽지 않았다. <laughs>
오.
오, 슈퍼맨.
아.
현재 일 등은 엘라 엄마.